구월 십육일 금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자신이 운영 중인 블로그 게시판에 치과의사를 비방한 환자가 법원에서 징역 팔 개월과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서울 북부지방법원은 법률 위반 및 모욕, 업무방해 혐의로 기소된 환자 A씨에게 이 같은 판결을 내렸습니다. 치협이 일부 의료인의 비윤리적인 행태를 막기 위해 의협 및 병협과 공청회를 논의 중에 있다고 전했습니다. 치협은 먼저 공청회를 진행한 후 공청회에서 나온 의견을 토대로 유관단체와 논의를 진행할 방침입니다. 아주대학교 융복합 의료제품 촉진지원센터가 미국 에프디에이의 의료기기 정책 가이드라인 번역집을 배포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해당 가이드라인에는 다기능 의료기기에 대한 규제 평가 원칙과 시판 전 검토 관행 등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가 최근 제육 회 정기이사회를 열고 이천이십이 년 비급여 진료비용 자료 제출에 반대의 건을 만장일치로 의결했습니다. 이번 이사회에서 서울지부 김민겸 회장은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 등을 감안해 헌법재판소 결정 이전까지 자료 제출에 반대하는 입장이라고 밝혔습니다. 대한여성치과의사회가 구월 이십사일 가톨릭대학교에서 이천이십이 년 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영상치의학과, 보철과, 구강내과 등 전문가 삼 인이 연자로 나서 난해한 케이스의 치료 노하우를 공유할 예정입니다. 열린치과봉사회가 최근 정기이사회를 열고 주요 사업계획과 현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번 이사회에서 열치는 관악사회복지관에 진료소를 추가 설치하고 해외 진료봉사를 계속하기로 했습니다. 중앙장애인 구강진료센터와 보건복지인재원이 치과의사 및 치과위생사를 대상으로 구강건강관리 스킬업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에서는 구강건강관리법 등에 대한 이론과 전신 마취하 치과 치료 등 참관 실습이 진행됐습니다. 스마일재단이 구월 십팔일 경기 여주에서 자선 골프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골프대회는 다양한 시상과 풍성한 이벤트가 마련돼 있으며 모이는 기금을 통해 저소득층 장애인들에게 건강한 삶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대한구강보건협회와 아동권리 전문 엔지오 굿네이버스 서울지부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 단체는 올바른 양치질을 위한 활동지를 배포하는 등 다양한 사업에 협력할 예정입니다.
강릉 원주대 치과병원 제십 대 원장에 치과보철과 박찬진 교수가 임명됐습니다. 박 신임 원장은 강릉 원주대 치과병원 기획조정실장, 진료처장 등 주요 보직을 역임해왔습니다. 수원 스타치과의원과 월남전 참전자회 광주지부가 진료협력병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수원 스타치과의원은 광주지부의 회원 및 가족들에게 치과 치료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대전시 치과의사회 박봉석, 김혜련 회원의 장남 결혼식 소식입니다. 구월 십팔일 일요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이며 울산 더엠 컨벤션 피에스타홀 구 층에서 진행됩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